왕정시대의 역사를 개관적으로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표를 통해서 먼저 보면은요, 이 왕정시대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통일왕국 시대가 있고 분열왕국 시대, 그리고 북왕국이 망하면서 남왕국만 잔존해 있는 잔존왕국 시대, 크게 셋으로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통일왕국 시대는 초대왕 사울, 그리고 그 다음에 왕이 된 다윗, 그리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까지가 나라가 하나로 통일된 나라였죠. 그러다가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는데, 르호보암의 통치를 거부했던 열지파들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독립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이 분열이 되게 되는데, 이때부터 분열왕국이 시작되는 것이죠. 북왕국은 여로보암을 시작으로 호세아까지 19명의 왕이 통치를 하게 되다가 BC 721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남왕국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부터 시드기야가 통치할 때까지 총 23명의 왕이 통치를 하게 됩니다. 자, 앗수르가 멸망을 당하고 북왕국의 앗수르에서 북왕국이 멸망을 당하고 남왕국만 남아있던 이 시대를 잔존왕국 시대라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남왕국 유다도 BC 586년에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죠. 그리고 페르시아 왕, 바사 왕 고레스가 등극을 할 때 돌아오게 되는, 포로기에서 귀환을 하게 되는 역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이 성경에 보면 크게 두 개의 줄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8장부터 사무엘하, 또 열왕기상 11장까지 통일왕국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열왕기상 12장부터 열왕기하 17장까지 여기에 이 분열왕국 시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18장에서 마지막 25장까지 잔존왕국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것과 똑같은 비슷한 내용이 역대상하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은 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족보가 쭉 내려오게 되면서 역대하 9장까지 통일왕국의 시대, 그리고 역대하 10장에서 마지막까지 잔존왕국까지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차이가 약간 있는데, 이 열왕기 시대는 보면 남왕국과 북왕국을 서로 교차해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북왕국의 누구 왕일 때 남왕국은 누가 왕이었다, 이런 일이 있었고, 이때 북왕국은 누가 왕이 되었고 이런 일이 있었다. 이때 남왕국은 누가 왕이 되어서 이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서로 교차하면서 남북 왕국의 그 역사를 같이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역대기에 보면 북왕국에 대한 내용은 없고 남왕국에 대한 역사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나는 똑같은 내용을 왜 이렇게 두 번씩이나 하면서 약간 차이가 있느냐, 이거를 알려면 사관이 다르다는 거예요. 역사를 기록한 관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상하는 신명기 사관, 그리고 역대 상하는 역대기 사관, 이렇게 사관이 다른데 요거는 뒷부분에 다시 설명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런 구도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시고, 이것을 연대순으로 다시 한번 재배열을 한 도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과 그의 아들들이 마지막 사사로 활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면서 왕정시대가 열립니다. 이 통일왕국시대, 분열되기 전까지의 역사가 120년입니다. 그래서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왕, 이 세 왕이 각각 40년씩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총 120년이 되는 것이죠. 자, 사울은 처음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을 때 기대를 저버리고 후반부로 갈수록 이 교만과 불순종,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들이 반복되게 됩니다. 전쟁터에 나갔다가 성급하게 제사장도 아니면서 자기가 제사를 막 드려버린다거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는데 그것을 뒤로 몰래 빼돌린다거나, 이런 불순종의 모습들이 반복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세우시게 되죠. 그래서 사무엘상 16장에서 31장까지는 사울이 여전히 왕으로 있기는 하지만 사울은 계속해서 쇠락을 하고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자가 되어서 계속 힘든 시간들을 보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셔서 계속 부상하는 그런 결과를 걷게 됩니다. 이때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의 생활을 하면서 그 힘든 가운데 많은 시편들을 기록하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하는 것으로 사무엘상은 마쳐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무엘하가 되면서 사울이 죽었으니까 바로 다윗이 왕이 되느냐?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사울 왕가에 남은 세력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그들대로 이 사울 왕국을 유지하려고 했고, 다윗은 다윗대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들과 대치하고 국지전을 벌이면서 처음에는 유다지파를 중심으로 헤브론의 수도를 두고 7년 6개월 동안 남왕국 유다의 부분적인 왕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그 사울의 세력들을 다 몰아내고 난 다음에 통일 왕국을 이루어서 33년을 더 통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다윗은 주변 나라들을 정벌하고 영토를 확장하고 하나님 나라로서의 면모를 갖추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사무엘하 11장 이후로 가면 통치 후기에 죄와 갈등과 혼돈으로 얼룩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밧세바를 범한 사건, 그리고 암논이 이복 누이와 근친상간을 한 사건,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하고 도망을 갔다가 반역을 일으키는 사건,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환궁한 이후에 인구조사를 한 사건, 이런 이제 불편한 사건들이 계속 이어지게 되면서 이 다윗도 바람잘 날 없는 그런 힘든 인생을 살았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결국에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하는 평가를 받게 되죠. 그래서 이후에 보면 유다의 왕들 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들은 기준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같이 행하여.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 이 비전을 받았어요. 뭐냐 하면 우리도 그런 기준이 되는 삶을 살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야, 너 신앙생활 잘해야 돼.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데. 너 누구 있잖아. 누구처럼만 해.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거야. 다윗이 바로 그런 기준이 되었다는 거예요. 다윗과 같이 한 사람은 하나님이 선하게 여겨주셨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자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초기에는 아주 영광스럽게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구하며 훌륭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년으로 가면 이 솔로몬은 왕이 되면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경고한 것들을 다 합니다. 그래서 군사를 확충하고 말을 많이 모으고 재물을 쌓아두고 정략 결혼을 통해서 부인들을 많이 두면서 영적으로 실패한 삶을 살게 되었고, 결국 회복시키지 못하게 될 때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두 개로 분열되는 그런 아픈 역사를 갖게 되죠. 이때 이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나라를 분열해서 따로 세우게 됩니다. 이때 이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어 섬기게 하고, 또 남왕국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갈 수 없게 되자 종교적인 대안품, 대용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못 가는 대신에 산당을 지어서 우상을 섬기게 하고, 레위인들을 모시지 못하게 되니까 레위인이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그리고 절기의 날짜를 바꾸어서 임의로 변경을 하고 종교적인 혼합 정책을 쓰면서 나라를 세워나간 것이죠. 그래서 왕들이 악을 행할 때 악한 왕의 기준이 된 사람이 여로보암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선한 왕의 기준이 되었다면 악한 왕은 여로보암과 같이 악하여, 이렇게 기준이 되는 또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7대 왕 아합이 이세벨과 결혼을 하면서 북이스라엘은 걷잡을 수 없는 우상숭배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름 옆에 보면 그 남왕국과 북왕국 사이에 뭐 적대관계, 친선관계, 적대관계, 친선관계 이런 표시가 있잖아요. 이 적대관계에 보내다가 아합이 여호사밧 왕과 아주 친하게 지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친하게 지내면서 종교적 혼합 정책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사밧이 아합과 사돈을 맺습니다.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삼게 되면서 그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남왕국 유다에게까지 걷잡을 수 없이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왕국 유다도 휘청휘청하면서 이 북이스라엘과 같은 길을 가게 되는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북이스라엘은 그것을 회복시킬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남왕국에서는 곳곳에서 종교개혁 운동을 일으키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려고 하는 역사들이 일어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사왕이라든지 여호사밧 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이런 왕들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믿음으로 다시 부흥운동을 꿈꿔왔던 그런 사람들이죠. 자,